안녕하세요. 제주도 주택을 소개해드리는 채널 탐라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탐라집은 중산간에서 내려다 보이는 바다 조망이 좋은 타운하우스 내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여기는 제주시 애월읍 어음리입니다. 어음리는 지리적으로 제주 서북부 지역 애월읍 남쪽에 위치한 금가로와 평화로에 걸쳐있는 중산간 마을인데요. 오늘 매물은 어음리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에서 읍소재지까지는 약 12km 차량을 이용해 약 15분 거리로 오가실 수 있으며 도심 생활권의 신제주 시내까지 약 18km 차량을 이용해 25분 거리로 오가실 수 있는 위치인데요. 제주의 고속도로라 불리우는 평화로까지는 약 1.6km 2분 거리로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으며 에버리스, 엘리시안, 아덴힐, 캐슬렉스 등 다수의 골프장을 이용하시기에도 좋은 입지로 이랜드 애월 국제문화복합단지와 하나복합레저사업 예정지 인근으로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입지의 매물인데요. 그 밖에 곽지 해수욕장까지는 약 9.6km, 제주공항까지는 22km 거리입니다. 오늘 매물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총 대지 면적 4,950제곱미터, 약 1,497평, 세대 대지 면적 497제곱미터, 약 150평을 사용하는 곳으로 주차는 한 대, 개별 정화조에 난방은 LPG를 사용하는 북서향의 단독주택입니다. 총 7세대로 구성된 타운하우스로 바다 조망이 좋은 오늘 매물은 차량 통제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 단지 진입로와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는 세대별 주차 공간, 외부 창고로 사용 중인 컨테이너가 있어 활용하기 좋으며 디딤석을 따라 주택 안쪽으로는 돌담 너머 시원한 바다 조망의 잔디마당과 넓은 석재 데크, 부분적 돌출석에 원형 기둥으로 처마를 만들고 프라이빗한 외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단독주택으로 건축 연면적 99.83제곱미터 약 30.2평을 사용하는 곳이며 2019년 12월 사용 승인되었으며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독주택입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는 1층 면적 57.5제곱미터 약 17.4평을 사용하며 침실 1개, 욕실 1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창고가 있고 2층 면적 42.3제곱미터 약 12.8평을 사용하는 곳으로 침실 2개, 욕실 1개, 두 곳의 넓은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독립적인 공간으로 분리되어 있는 리빙 공간에는 시선이 트이는 오픈형 평면 구성의 넓은 거실과 11자 구조의 수납 공간이 좋은 소통형 주방이 있고 모든 침실은 비교적 넓은 면적을 사용하며 넉넉한 수납 공간과 보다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테라스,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 에너지 효율을 높이며 곳곳에 대형 창과 채광창을 시공하여 제주의 자연 경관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오늘의 탐라집, 지금부터 주택의 내부를 영상으로 먼저 살펴보시죠.
지금까지 제주시 애월읍 어음리 타운하우스 단지 내 바다조망의 단독주택 매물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주택의 매매가는 4억 8천입니다. 평화로를 이용한 교통 접근성과 이동성이 좋은 위치로 제주시와 서귀포를 오가시기에도 불편함 없는 입지에 다수 골프장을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한 위치의 매물인데요. 총 7세대가 자리하고 있는 타운하우스이지만 시원스러운 바다 조망이 좋은 위치의 단독주택이기에 제주를 느낄 수 있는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거나 애월 지역의 실거주로도 매력적인 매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입지의 장점과 프라이빗한 주거 공간으로 모던하면서 럭셔리한 컨셉에 제주의 자연과도 조화로운 단독주택 매물이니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이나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탐라집에서도 다시 만나요.